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본문은 우리 읽으신 대로 하나님의 영광이 성전의 동문을 통해서 들어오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렇다면 이 말은 성전에 여호와의 영광이 지금은 없다라는 뜻이 되겠죠. 그래서 먼저 이 내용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함께 성경을 확인해 가면서 들으시기를 권합니다. 에스겔은 바벨론으로 끌려갔었던 포로 중에 그리고 제사장이었습니다. 그에게 하나님의 특별한 계시가 임하였고 주의 권능으로 그를 여호와의 보좌로 이끌었다라는 내용이 에스겔 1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내용이 에스겔에게 여러 표적을 보여주시면서 여호와 하나님의 뜻을 전하십니다. 그리고 에스겔 8장에 이르러서는 예루살렘이 있는 곳으로 에스겔의 영을 이끌어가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가지고 있는 성경 8장 3절을 보시면 그가 손 같은 것을 펴서 내 머리털 한 모숨을 잡으며 주의 영이 나를 들어 천지 사이로 올리시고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즉 에스겔의 머리채를 붙잡아서 끌어올렸다라는 뜻이 됩니다. 주의 영이 강압적으로 에스겔의 영을 잡아 끌어서 예루살렘 성전 안뜰로 끌고 갔다라는 이 구절을 읽으면서 여러분 어떤 느낌이 드십니까? 이 모습은 얼마나 급박하고 단호한지 주님의 결기를 우리로 하여금 느끼게 하는 구절입니다. 물론 이것은 환상 중에 이루어진 일들입니다. 영적인 경험이 없으신 분들은 어렵게 받아들일 수 있으실 것입니다. 지식적으로, 그리고 합리적으로, 그리고 이성적으로, 그리고 사고 습관을 가진 현대인들은 당연히 그렇겠지만 그것을 뛰어넘어서 받아들이고 믿는 것이 바로 우리 기독교의 신앙입니다. 요엘 2장에서도 분명히 말씀하지 않습니까? 주님의 영이신 성령이 임하시면 늙은이는 꿈을 꾸고 젊은이는 환상을 본다라고 말입니다. 지금 에스겔에게 그 일이 벌어진 것입니다. 몸은 비록 이국 땅에 있었지만 그는 영의 세계에서 예루살렘 성전으로 가게 되었습니다. 그곳에서 그가 목격한 것은 8장에 기록되어 있는데 요약하자면 성전 사방벽에 온갖 가증한 곤충, 짐승과 우상의 그림들로 가득 차 있는 모습들이었습니다.
그 가운데 이스라엘 장로들은 향을 피우고 제를 올리고 있었습니다. 또 북문에서는 여인들이 앉아 이방의 우상 담무스를 위하여 애곡하는 장면이었습니다. 성전 안뜰에서는 동쪽을 향해 태양신에게 예배하고 있는 자들을 볼 수 있었습니다. 정말로 눈 뜨고는 볼 수 없는 범죄와 배반의 현장이 아닐 수가 없었습니다. 한때는 거룩한 하나님의 성전이라 일컬어지던 그 예루살렘 성전이었는데 말입니다. 이에 대하여 하나님은 이렇게 고발하십니다. 에스겔 8장 17절입니다. 인자야, 네가 보았느냐? 유다 족속이 여기에서 행한 이 가증한 일을 적다라고 하겠느냐? 그들이 그 땅을 폭행으로 채우고 또 내 노여움을 일으키니 나도 분노로 갚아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며 긍휼히 베풀지도 아니하리니 그들이 큰 소리로 내 귀에 부르짖을지라도 내가 듣지 아니하리라고 하십니다. 앞서 에스겔 1장 2절을 보면 이때가 여호야긴 왕이 사로잡힌 지 5년이다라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기원전 약 593년경으로 2차 포로 시기를 나타냅니다. 남유다가 완전히 멸망한 것이 기원전 586년이기 때문에 완전한 그 멸망을 한 7, 8년 정도 앞둔 시기에 이 에스겔이 주님의 영에 감동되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제 정말로 나라의 패망을 몇 년 앞둔 시기에 왜 유다가 망할 수밖에 없는지를 하나님은 에스겔의 눈으로 직접 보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야말로 더러운 영적 간음과 배신의 참담한 현장 검증이 아닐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몇 년 후에 이루어질 예루살렘의 완전한 멸망의 참혹한 모습도 에스겔 9장 이후에 예언되고 있는데, 그리고 나서 에스겔 10장 18절 이하에서 여호와의 영광이 예루살렘 성전을 완전히 떠나가는 모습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성경을 살펴보면서 여러분은 혹시 무엇을 감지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은 끝까지 완전한 그 멸망의 순간까지도 예루살렘을, 유다를 떠나지 않으셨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은 그것을 깨닫지 못하고 하나님께 돌아올 생각은 없이 계속 화를 좇아서 돌아올 수 없는 선을 넘어버렸습니다. 표면적으로는 국가의 멸망으로 보이겠지만 더 깊숙한 영적인 이면을 볼 때 이스라엘의 진정한 파국은 다름 아닌 여호와의 영광이 성전을 떠나버린 바로 이것입니다.
그럼 어떻게 되겠습니까? 예루살렘 성전은 이제 더 이상 여호와의 성전이 아니게 되었고 예루살렘도 더 이상은 평강의 도시가 아니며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만날 수 없게 되었습니다. 물론 이미 오래전부터 이스라엘은 외세의 침략을 당해오고 있었지만 여호와의 백성은 여호와의 백성이 여호와를 찾을 수 없고 만날 수 없고 외면당하는 그런 신사가 되어버렸다는 것입니다. 마치 부모 없는 천덕꾸러기의 처지, 온 세상으로부터 멸시와 천대를 받는 처량한 나락으로 떨어져 버렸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단절, 그리고 하나님과의 분리라는 것은 어떤 것인지 창세기의 아담의 원죄로부터 우리는 상세하게 배울 수 있습니다. 그 결과는 대대로 죄와 사망의 권세에 얽매여 살아가는 것밖에는 안 됩니다. 우리 역시 그 현실을 살아가고 있다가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 구원받았습니다. 이스라엘의 패망에 대한 성경을 통해 성도는 심판에 대하여 깊은 다른 의미를 되새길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흔히 우리는 심판을 우리 죄에 대한 하나님의 징벌이나 또 복수의 개념으로 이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두려우신 하나님, 무서우신 하나님으로 이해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요한복음 3장 18절에 그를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의 이름을 믿지 아니함으로 벌써 심판을 받은 것이니라는 말씀과 같이 하나님이 징벌적 행동을 하시기 이전에 우리가 하나님을 버리고 떠나는 그 자체가 이미 심판이라는 것입니다. 가난, 전쟁, 그리고 질병, 재난, 그리고 사망 이 등등은 하나님의 부재에 따른 결론적인 현상일 뿐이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떠났으니 사탄이 마음대로 휘두르는 사망의 권세 아래 우리는 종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실제적으로 하나님을 떠나 사탄의 종이면서 겉으로는 성전 예배를 신봉하던 이스라엘의 이중적인 모습은 이미 그 앞선 시대에서도 우리는 수없이 찾을 수가 있습니다. 사무엘상 4장의 엘리 제사장 말기를 여러분 기억하실 것입니다. 언약궤를 믿고 블레셋과의 전쟁에 나섰던 이스라엘이 어떻게 되었습니까? 철저히 패하고 언약궤까지 빼앗겨버렸습니다. 그리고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는 전쟁터에서 전사해버렸고 그 소식을 듣고 큰 충격을 받았던 엘리는 쓰러지며 목이 부러져 생을 마감하는 비극이 발생하였습니다. 바로 그때 엘리의 며느리가 해산으로 죽어가며 내뱉은 말이 무엇이었나 기억하십니까? 영광이 이스라엘에게서 떠났다. 이가봇이라고 외치며 죽었고 그 낳은 아들의 이름이 바로 이가봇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언약궤 그 자체에 신묘한 어떤 능력이 있어서 이스라엘 지켜준 것이 아니었습니다. 오직 하나님이 함께 하셨고 하나님이 능력이 되시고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복의 근원이셨기 때문에 계속해서 번창하고 승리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이 이방 민족을 이기고 평화를 누리며 살아갈 수 있었던 것을 그들은 제대로 알지 못했던지 혹은 서서히 잊어갔든지 어쨌든 하나님을 떠나게 되었습니다. 안정과 평안의 날들이 이어지면서 교만하고 방종한 본성이 살아나고 하나님 중심에서 벗어나 다른 이방 문화에 눈을 돌리고 마음을 뺏겨버리고 결국 하나님 자녀로서의 정체성을 잃어버리게 되었습니다. 그저 겉으로는 하나님을 예배한다고 섬긴다고 하였겠지만 속으로는 아니었습니다. 이것이 이스라엘 왕국 마지막 때도 똑같이 반복되어 나타났습니다. 이 반복되는 역사를 기록하며 성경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버린 하나님의 백성은 아무런 가치가 없다라는 것을 계속해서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고 이스라엘이 이제 완전히 끝나버렸습니까? 바벨론이나 페르시아처럼 사라져버렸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이스라엘의 범죄로 말미암은 자업자득으로 망했고 하나님은 외세의 손아귀에 넘겨져 짓밟히는 그 백성의 현실에 침묵하셨지만 보십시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에스겔 43장의 본문은 하나님은 살아계시다라는 증거이고 자기 백성을 끝까지 놓지 않으신다는 약속을 성취하시는 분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분노가 그치고 그 영광이 떠났던 때의 그 모습과 똑같이 성전 동문을 향해 다시 들어오는 모습으로 이스라엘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이 결코 끝나지 않았다는 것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 감격의 순간을 역시 에스겔에게 미리 보여주시고 예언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구원을 약속하고 있으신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의 임재하심으로 그 영광으로 말미암아 빛을 잃었던 성전은 하나님의 성전으로 변모하게 되는 것을 계속되는 말씀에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에스겔 45장까지 성전 하나하나를 새롭게 고쳐나가시는 감격적인 말씀들이 예언되어 있고 그 후에 마침내 예배가 회복되도록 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야말로 주의 영광이 가득한 성전에서 주님이 기뻐하시는 온전한 예배가 드려진 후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에스겔 47장의 환상을 통해서 주의 은혜의 역사가 어떠할지를 보여주고 있으십니다.
여러분, 에스겔 47장을 잠시 넘겨보시기 바랍니다. 성경을 가지고 계신 분들, 구약성경 1227쪽입니다. 에스겔 47장 1절에서 5절의 말씀입니다. 1절에서 5절까지만 우리 다 같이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가 나를 데리고 성전 문에 이르시니 성전의 앞면이 동쪽을 향하였는데 그 문지방 밑에서 물이 나와 동쪽으로 흐르다가 성전 오른쪽 제단 남쪽으로 흘러내리더라. 그가 또 나를 데리고 북문으로 나가서 바깥 길로 꺾여 동쪽을 향한 바깥 문에 이르시기로 본즉 물이 그 오른쪽에서 스며 나오더라. 그 사람이 손에 줄을 잡고 동쪽으로 나아가며 천척을 측량한 후에 내게 그 물을 건너게 하시니 물이 발목에 오르더니 다시 천척을 측량하고 내게 물을 건너게 하시니 물이 무릎에 오르고 다시 천척을 측량하고 내게 물을 건너게 하시니 물이 허리에 오르고 다시 천척을 측량하시니 물이 내가 건너지 못할 강이 된지라. 그 물이 가득하여 헤엄칠 만한 물이요 사람이 능히 건너지 못할 강이더라. 아멘. 성전 제단에서 스며나온 이 물이 무엇을 의미하겠습니까? 하나님의 은혜의 생수, 생명의 생수가 아니겠습니까? 그 은혜가 흘러나와 처음에는 발목에, 다음에는 허리까지 오르고 그 후에는 능히 헤엄칠 만한 강이 되고 있습니다. 그 은혜에 푹 잠겨서 유영할 수 있는 그런 강이 되고 있습니다. 그 강은 어떤 강인지 6절 이하를 계속 보시면 나무가 번성하고 그 강이 바다의 물을 되살리며 그 바다에는 고기가 종류를 따라 심히 많아지고 강 좌우편에는 나무가 시들지 않고 과실을 풍성히 맺어 열매는 먹고 잎은 약재가 된다라고 12절까지 놀라운 은혜의 역사를 설명해 주시고 있습니다. 즉 성소에서 흘러나온 생수로 말미암아 죽었던 모든 만물이 회복되고 고침받는 세상에서는 감히 상상할 수 없는 하나님 나라의 모습인 것입니다. 이 시작이 바로 오늘 우리가 함께 읽었던 주님의 영, 성령님의 임재로부터임을 성경이 가르쳐주고 있는 바입니다. 오늘날 모든 하나님의 성도와 교회가 가장 먼저 바라고 원하고 소망해야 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임재, 주의 성령님의 임재, 바로 그 영광이어야 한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또한 이 구약의 약속은 이미 임마누엘로 이 땅에 오신 우리 예수님을 통해서 시작되었다라는 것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다고 약속이 완성되었겠습니까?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주의 영이 현재하고 있으며 그 역사가 일어나고 있는지를 한번 스스로로부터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이 에스겔의 말씀, 성전에 임하시는 주의 영광을 오늘날 그리스도인들이 어떻게 해석하고 이해해야 할지 신약 성경은 이렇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3장 16절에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라고 말입니다. 즉, 우리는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로 하나님의 새로운 피조물, 자녀가 되었을 뿐만 아니라 주의 영이 임하시는 성전임을 깨우치고 있습니다. 참 놀라운 가르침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건물로서의 성전이 아닌 우리의 영적 존재를 깨우시는 동시에 하나님과의 영적 관계를 새롭게 정립하는 가르침이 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는 예수님을 믿음으로 죄인에서 의인으로 정체가 바뀌었습니다. 죄의 종노릇 하던 것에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놀라운 신분 상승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자녀로서의 상속자로서의 권세도 얻었습니다. 그러나 이와 동시에 그에 걸맞는 책임도 지게 된다는 사실을 사도 바울은 이 말씀을 통해 함께 깨닫게 해주고 있습니다. 보통 예수 믿고 구원받았다, 천국 간다 라는 매우 초보적인 신앙의 수준에 머물러 살아가는 성도들이 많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에 대하여 이유식밖에 먹지 못하는 유아에 비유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시작일 뿐 거기에 머물러서는 곤란하다라는 의미입니다. 앞서 하나님의 영광이 떠난 예루살렘 성전이 무용지물이 되며 하나님을 떠난 백성이 세상에서 어떤 형편이 되는지 살펴보지 않았습니까? 주의 성령이 거하시고 운행하실 때 비로소 참된 주의 성전이 되는 것처럼 이 땅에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있고 하나님의 교회라 자처하는 곳들이 많지만 과연 주의 성령이 활동하고 계신가는 의문입니다. 주의 영광이 드러날 때 알 수 있는 법인데 우리로서는 갈라디아서 5장에서와 같이 성령의 열매를 통해서 판단할 수밖에 없습니다. 성도 여러분, 상속자가 상속자로서의 자격을 갖추지 못할 때 라이벌의 공격을 받고 빼앗기는 법입니다.
상속자는 그 아버지의 유훈을 따라 제대로 그 권세를 발휘할 수 있을 때 상속자로 인정받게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자녀로서 영광을 누리는 동시에 무한한 책임을 지고 순종해야 하는 자들이 바로 성도라는 것을 깨달아야 하겠습니다. 성도의 책무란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은 오직 성경에 잘 나와 있습니다. 성경 외에 신비한 어떤 것을 좇다가 오히려 이단에 빠지고 이상한 유형의 신앙으로 변질되지 않도록 오직 하나님이 주신 성경 말씀을 배우고 익히고 깨달아서 하나님을 알아나가야 하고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배워야 마땅하다라는 것입니다. 말씀이 없이는 사상누각에 지나지 않습니다. 그리고 겸손하게 순종하여 말씀을 지키는 자가 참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며 들으며 상고하면서 때로는 위로를 받습니다. 그리고 위안과 소망도 얻습니다. 또 때로는 잘못을 지적받게도 됩니다. 중요한 것은 이때 겸허하게 수용하고 고칠 줄 알아야 끝까지 바르게 나아갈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에스겔 47장의 그 은혜의 생수가 온 사방으로 퍼져서 모든 것을 살리는 놀랍고도 경이로운 모습 중에서도 유독 눈에 띄는 한 구절이 있습니다. 함께 보겠습니다. 47장 11절인데요. 에스겔 47장 11절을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진펄과 개펄은 되살아나지 못하고 소금 땅이 될 것이며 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무리 은혜의 생수를 쏟아부어도 정수되지 못하고 생명의 열매를 맺지 못하는 곳도 있다는 것을 분명히 지적하고 있다는 것, 우리는 겸허히 수용해야 합니다. 이 구절을 굳이 이렇게 함께 기록하고 있는 이유는 우리를 경계시키시려는 주님의 뜻이라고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무리 많은 이삭이 달려서 곧 추수할 대로 보이는 옥토라도 가라지는 있는 법이라고 예수님이 가르쳐 주셨습니다. 가라지는 세상 끝날에 가려지게 되고 불에 살라진다라고 하셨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현생의 교회에도 이런 일은 언제나 있음을 미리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늘 말씀을 듣고 있지만, 기도하는 것 같지만, 헌신하고 봉사하는 모습이지만, 직분자이지만 주님의 판단에는 전혀 생명력이 없는 진펄과 개펄에 그냥 지나지 않는 그런 모습, 가라지밖에 안 되는 이름만 기독교인이라고 하는 사람들, 오늘날에도 있습니다.
내가 그런 사람들이 아닌가? 깊이 성찰하며 겸허하게 살피고 고치고 깨달아야 하겠습니다. 깨어지고 변하는 그것이 바로 은혜입니다. 다른 사람 때문이 아니라 바로 나 때문이다라는 문제의식을 가질 때 해결의 실마리를 찾을 수 있습니다. 말씀은 듣는데 자신은 볼 줄 모르고 두리번거리면서 비난거리를 찾는다면 정말로 진펄과 개펄을 받을 수밖에 없고 가라지로 끝나버리고 말 것이라는 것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늘 말씀에 자신을 비추며 살아가도록 합시다. 구약의 하나님을 대적하고 배반하여 화를 자초했던 그 구약의 성도들, 신약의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바로 나 자신이 아닌가 살피며 뼈를 깎는 회개와 그에 합당한 돌이킴으로 생명의 열매를 맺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그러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앞서 언급한 대로 말씀을 익히고 순종하는 것입니다. 동시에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기도가 아니고서는 성령의 역사를 바랄 수 없다고 성경은 분명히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참된 그리스도인으로 성숙하기 위해서는 말씀도 중요하고 기도 역시 중요합니다. 말씀과 기도는 참된 그리스도인을 만들어내는 두 축입니다. 성령이 말씀을 올바르게 깨닫게 하시고 기도 가운데 은혜 주셔서 담대함으로 하나님께 순종하게 하시며 지혜와 능력과 각종 은사를 주십니다. 그러니 우리가 이 땅을 사는 동안에 성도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기 위해 성령님의 인도를 반드시 받아야만 한다는 것, 말씀과 기도로 날마다 교통해야 한다는 것은 분명히 명심하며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송라제일교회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주님의 성령이 임재하시는 주님의 성전임을 잊지 말도록 합시다. 그리고 주의 성전에는 주의 성령이 가득하고 운행하셔야 한다라는 것도 명심하도록 합시다. 그래서 날마다 성령님을 사모하며 기도하고 또 기도합시다. 성령의 임재를 늘 느끼시면서 위로 받으시고 하늘 소망으로 능히 견디고 인내하고 이기게 하시는 것을 체험하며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에스겔 47장의 그 놀라운 회복과 치유와 생명의 역사가 여러분 각자의 성전에 차고 넘치고 자신뿐만 아니라 가정을 치유하고 이웃을 살리며 교회를 세워나가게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감격의 비전을 품으시고 구체적인 그림을 그려나가시면서 기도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걸음마다 이루시는 주의 응답의 역사가 불일듯이 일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복된 말씀의 증인들로서 하나님의 영광을 온 누리에 마음껏 드러내는 참된 성도, 참된 교회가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